호흡 훈련할 겁니다. 여러분, 호흡 훈련은요, 어떻게 해야 되냐. 오른손을 가슴에, 왼손은 배에 올리시고, 오른손을 가슴에 올리는 이유는 이렇게 가슴이 뜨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배에 얹으시고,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는 거예요. 이렇게 들이마시고 뱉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신 다음에 공기가 나가는 걸 느끼면서 잘 안 되면 누워서, 천장을 보고 누워서 하거나 몸을 숙인 상태에서 해서 배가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오고 이걸 느끼셔야 돼요. 두 번째 똑같아요. 방법은요. 지금은 F 발음으로 했는데 두 번째 방법도 역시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냐? 똑같이 호흡을 들이마시고.